만우 형 그냥 할까? 막판 돌리라는 블리자드의 게시가 왔는데? <laughs> 지금 지금 머릿속에 퍼뜩 퍼뜩했어 지금. 어 갑자기 퍼뜩했어. 아니 누구세요 뭐야?
오 예!
어 쉣!
어떻게 잡혔네?
여기 상대 좀 빡센데? 샤이에다가 나무형에다가.
아, 치킨 냄새 뭐네?
아, 치킨 냄새 뭔데, 뭔데?
아 치킨 냄새 레전드.
야, 그 치킨 이름 뭔데?
내가 내가 시킨 거.
아, 나 진짜? 야, 너, 너,
예, 파이팅.
상대 이도 소리.
너가 먹은 거 다 먹네, 이제.
나도 시켰어. 내가 전파해버렸어.
원숭이 어, 인보 상대 인볼.
어, 뭐야, 어, 뭐야.
어 레킹 볼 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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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
이도 상대 이도. 상대 이도 정면.
우리 뒤에.
어 방미가비.
야, 원숭이가 때리자, 원숭이 때리자.
이도 애쉬야 이도 애쉬.
야 내가 내가 레킹볼 계속 견제해줄게. 어,
야, 불 중.
라필 라필 나 힐 좀 힐 좀.
우리 겐지키 겐지. 레킹 내가 견제해줄게.
어 만원이 그 혼자야?
레킹 레킹 씨에 있다.
어, 나 빼게, 빼게, 빼게.
어 뭐야? 어 뒤졌다? 아 여기로 갔는데 뒤졌다고?
수면 빠졌어 하나.
자리니 주방 있어요?
야 왼쪽 애쉬 왼쪽 애쉬.
야, 혼자 불이 왔다. 야, 하나, 저, 주방 좀.
뭐야?
오케이.
어 나 헤드 맞았어. 샤이야 잘 쏘네.
야 존나 잘해 씨. 단호가 왜 또 있어? 오케이 까비.
와, 진짜 방금 뭐 밟을 수가 없네.
상대가 트윈스 스킨인가봐.
스캔이야.
투방벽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
그냥 숨 막히게 해버릴까 그냥? 어 그건 맞아.
오케이.
잘, 잘 쏘긴 해. <laughs> 어 존나 아파. 말이 안 되긴 해. 너 애쉬 한번 해볼래 그럼?
어 내가 애쉬 할게.
오케이. 개애쉬 투방이야 투방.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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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있음.
왼쪽 반 갈게요.
나 좀 밀어야 돼.
안 벗길게.
맥크리풀, 맥크리풀.
맥크리 맥크리 애쉬 맥크리 애쉬.
확인 확인.
밤 깨져 조심.
바티 애쉬 다리에 있다 이거.
아 먹겠다.
예 앞에 시그마 붙어있고.
맥크리풀, 맥크리풀.
애쉬 오른쪽 이 층 창에.
맥크리 폴이래 맥크리 폴이래.
아, 야, 맥크리 지금 정면.
맥크리 잠깐만 시그마 나 돌았거든 이거.
나 다이너마이트 있어.
오케이, 나 왼쪽에서
나에 돌아볼게 이거. 천천히 해봐.
기다려. 어.
나 돌아볼게.
아.
준비된 말해.
지금 한번 지금 나가볼래? 지금 나가볼래?
하나, 나 앞에 간다. 어. 야, 맥크리풀, 맥크리풀 정면.
예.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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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맥크리 깊이.
바티필 바티필
야, 붙잡했다.
맥크리 부착 뺐어 얘네.
바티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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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필 프리필 프리컷 프리컷 맥크리컷.
땡겼어. 나이스, 나이스 먼저. 야, 씨발, 나 땡길게.
필 필.
어.
하! 죽고 간다! 잡고 죽어요 저! 어 안 죽네요? 아 에이!
에에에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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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애쉬 필 애쉬 필이야.
애쉬 애쉬 절벽 애쉬 절벽. 뭐야 바티 애쉬 필 애쉬 필. 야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그만 그만 그만. 오른쪽 숨어있어 거기 오른쪽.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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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오케이 오케이.
예.
잡아 잡아 잡아.
다 죽여버려.
오시마포.
야 바티공으로 이제 바티공으로 바로.
따다다당.
오케이 좋아요. 돌아버렸죠. 주사 잘 뺐다. 바티공으로 먼저 갑시다. 우리 시원호 차고 나도 용 차고.
물론 느낌 좋아요 마누씨.
나이스.
이, 어.
이 층 올라가자.
야 에버모전에 그거 있다. 맥크리.
해보고 좀 풀.
애쉬 한 피.
나 나 나 나 나
아 막혔어 방벽에.
조심, 이거 오른쪽 붙어서 이거 우리 바티군 가자.
캐더크로 돌아볼게. 나 오른쪽 한번 가볼게.
내려가, 내려가, 가자,
바티공 지금
오케이.
어.
슬슬 열어볼래 이거?
우리 간다, 계단.
애쉬 왼쪽에 있어.
하나, 둘, 셋, 열어, 열어.
열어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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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피야. 바티 정면 바티 정면. 바티 필 바티 필.
아 프리 프리 프리.
나 계속 메, 메, 맥크리 맥크리 피 맥크리 피.
야, 애쉬 왼쪽, 애쉬 왼쪽, 애쉬 왼쪽.
애쉬 내가 돌아서 잡으러 가볼게.
맥크리 바티컷 바티컷.
애쉬.
애쉬 완피 거점에.
애쉬 애쉬 거점 애쉬 거점 애쉬 거점 애쉬 애쉬
애쉬 애쉬.
아이고, 나 죽었다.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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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나이.
나이스!
야, 이제 바티, 바티 프리.
아, 대, 대시그마, 대시그마.
심화컷 심화컷.
나이스.
우리 정면 못 왜 이거 오른쪽 오른쪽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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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야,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이거 불 온다.
프리컷 프리컷.
나이스. 어, 뭐, 뭐야. 아직 안 끝났다.
트레 트레 컷. 후에!
나이스!
캐레!
나무네.
미안하네. <laughs> 아, 내가 너무 지금 너무 계속 죽이고 있는데?
성이 안 싫어, 이제 가네.
<laughs> 지금 앉아있네.
<laughs>
<laughs> 자, 자세 레전드.
자세 어지 사장님 자세인데?
가자 가자. 완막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천천히 애쉬 도는 것만 신경 쓰죠.
네.
이거 제가 겐지니까 할만할 겁니다.
Yes sir.
이야.
나 이거 앞에서 막고 싶은데. 안 되겠지? 됐나?
앞에서 앞에서 막자 앞에서 막자.
어, 앞에서 막죠, 이거?
앞에서 앞에서. 시그마님 여기 왼쪽에 있어봐. 불이랑
시, 시그마 불이랑 왼쪽 가고, 바티랑 애쉬는 우리 쪽 알지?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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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는 일단 왔다 갔다 할게. 야 윈서 윈서 윈트 윈트 윈트.
우리 계속 버티면서 싸울 준비.
얘네 겐지야.
윈트야?
겐지 겐지 겐트 윈트.
겐지 필, 아, 겐지란다.
야, 아나풀, 아나풀, 저 아나풀.
트레 트래필 트래필.
하나 잡아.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아, 가!
나이스, 이거지. 해!
이거지!
야 윈서 윈서 야 뒤에 뒤에 뒤에.
야, 나 물린다! 원생 컷이야.
이거지.
겐지 백 겐지 겐지 백 겐지 백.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뭐야 이거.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하하 겐지 보고 저거.
야, 나이스.
<laughs> 샤이 겐지 뭐야.
트위트 스캔이면 소형벽으로 그냥 하면 되죠.
야 트레 오른쪽.
너무 좋고.
야, 이러면
야
프리필.
바티불이 좀 그 같이 서로 케어할 준비하세요, 이거.
아프다잉.
벤트라서. 따를 수 있는 위험할 수.
이거 밀리는 거 조심해, 레킹볼한테.
오케이. 레킹볼 정면 온다. 왼쪽 봐 왼쪽 봐. 뭐야 저거.
레킹볼.
레킹 레킹 레킹.
레킹필.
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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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레킹
겐지필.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컷.
나이스.
야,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이거. 계속 때려. 야, 풀 할게.
야, 뒤에 트레.
계속 때려.
프리필 프리필.
트레 오른쪽으로 많아있는 트레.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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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프리필!
브리 컷!
나이스.
나이스. 트레 오른쪽에 있다 이거. 내가 볼게 이거.
오케이, 트레 불 붙여볼게.
원수 잡자, 원수 잡자.
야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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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 풀 해줄게. 원수 풀, 원수 풀, 아나 풀.
다 상자, 다 상자.
아나 해봤다 이거. 나이스 불사.
나이스!
나 일점. 나 용검 있어 이거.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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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야, 이거 뽕 백 퍼센트 있어.
오! 맞았어 나 맞았어. 왼쪽 위도.
야, 이도 오른쪽, 이도 오른쪽 반피.
야 밤에 내려간다 조심해라.
이도 샷. 이도 필. 아, 못 잡았다, 까비.
야, 뽕 백 퍼센트 있음.
트레 도는 거 내가 막을게 이거 왼쪽으로 그러면.
어.
야, 밥 있어.
야 나 나 용검할 때 방어구 두 개 정도 그냥 뿌려놔.
이도 오른쪽.
풀피어도 풀피어도 뿌려놔.
나 이거, 그거 할게. 윈스한테 그냥 풀 할게, 이거. 어차피
오케이 윈서 궁 없어.
어.
나
점프할 거거든.
야, 이도 샷, 이도 샷.
탱커 썰 수도 있어 이거.
트레 왼쪽, 트레 왼쪽 들어왔다,
이도
야 트레 왼쪽
지금.
필.
돌아온다 이거. 야 정면 정면 온다 이거 위도.
트레 왼쪽 들어왔어.
야, 나 갈게 나 갈게 이거 용검.
이거 원수 풀.
나 줄게, 나 줄게.
윈서필 윈서필.
원수 개피.
밥, 이도, 연습 컷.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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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야 거점 트레 거점 트레. 나이스 나이스 불 나이스 불사.
트래필 뺐어.
위도 빠졌다 위도 빠졌다 정면.
트래필, 트래필, 오지 말해.
위도 점멸 풀.
야 정면 정면 가자 이거 정면 밀자 이거.
야, 트래커.
위도 반피.
우리, 우리 겐지 케어, 우리 겐지 케어.
야, 야, 자, 잡으러 가자. 와, 나 폭망할게, 와봐.
오케이.
야, 레킹, 레킹 거점 비비다. 레킹 볼이 거점 비비다.
야 하나 오른쪽. 야, 야 윈선 간다 윈선 거점.
거점 정리, 거점 정리. 거점 정리, 거점 정리.
거점, 시그마님.
민서필, 민서필. 레킹볼, 레킹볼 있다, 왼쪽에.
겐지 컷. 내가 밀어줄게, 밀어줄게, 오면.
야, 레킹볼 위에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유튜브 각이다!
나이스.
이거지.
가자.
준비됐. 공격 시작.
야무지게 이거 봅시다. 화이팅!
별로 싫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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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Oh, shit!
Let's go.
닮은 꼴.
파이팅.
아래.
화이팅.
<laughs> 겐지야, 라, 야, 라리사, 라리사.
Promise.
나, 나 해, 나 해. 나 앞에 지를게, 이거.
완벽할게.
어.
힐 밴 없다. 위도 오른쪽 방에 있는 것 같은데?
야, 오른쪽 볼, 오른쪽 볼. 아, 겐지야.
오케이.
겐지 맥크리야.
아, 캔메.
겐맥이야.
겐지 반피.
겐지필.
또 안 보여.
야, 이거 왼쪽 이 층 가자, 왼쪽 이 층 가자, 이거 왼쪽 이 층 가자.
겐지필, 겐지 컷. 어, 나 죽었다. 어, 맥클 맞았다.
왜?
야, 겐지야, 겐지야, 내가 더 빨라.
괜찮아, 괜찮아.
야, 오른쪽 민다,
야,
우리가 왔어.
오른쪽.
맥크리 풀 해줄게, 맥크리 풀.
이거 오른쪽 다시 풀.
확인, 확인, 확인.
야, 양각이야, 양각이야, 이거.
아, 양앞에 때리자, 양앞에 때리자, 이거 양각이다.
야, 짝방, 짝방이,
야, 우리한테
괜찮아, 괜찮아,
짝방이 있다, 애들.
맥크리 온다, 주지.
겐지 짤이야. 우리 파티 죽었고, 천천히.
아이고야, 맥크리.
아이고, 나 끌렸다.
어, 나 그 순간에 헤드 맞아줬네. 오른쪽 십 없고, 라인 조심.
야, 라인 라인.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해봐, 이거. 이거, 이거, 프리, 프리도필, 프리도필.
맥클 맥클 컷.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밀어줄게.
라인필, 라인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폴.
라인필, 라인필.
라인 개피.
아나 일 없다, 이거. 야, 아나, 아나 일 없는 거 밀래, 이거.
아나 피, 아나 피. 나 라인 한번 살릴게.
어, 라인 개피.
아, 나 죽었다.
겐지 완피야.
야, 라인 이거 힐 맞았어, 저.
와, 나 죽었다. 헤어져.
나이스 게임이요.
나이스, 나이스 불사, 나이스 불사.
살아봐, 살아봐.
예, 튕기는 게 없다, 이거.
I can really? I have really?
우리 랠리 있어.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에, 고렐리, 고렐리.
야, 랠리 있게 하면 돼, 우리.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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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오케이, 오케이.
우리 겐지 파키어, 우리 겐지 파키어.
오케이.
뒤에 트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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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서.
아, 박미!
뒤에 트레! 어이씨.
야, 트레 역행 빠진 거.
아, 트레 킹 없다.
그래, 천천히, 천천히.
트레 역행 빠진 거.
체력이 없다, 이거.
노리콜 노리콜 거야.
힐밴드, 힐밴드, 힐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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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어, 막혔네.
아, 잘, 잘 보여.
천천히, 천천히. 앞에 오에서 십 없다, 이거. 밀레, 이거 앞에.
우리, 우리 밥 먹고 놀아, 우리.
어, 밀자, 밀자.
나 아직 없어. 우리 밥 먹고 놀아.
용검 찬다, 이거. 야, 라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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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원. 아노라인, 이거. 아니, 아니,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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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뒤에 트레.
오에서 필.
다 때려, 다 때려.
겐지필.
야, 트래필, 트래필.
나 밥대, 나 밥대, 거점에.
We no henna, we no henna.
개지필, 개지필, 개지필.
<laughs>
개!
이제.
<laughs> 아, 바로 죽었네.
Nice, nice 하고서.
나이스, 이지.
나이스.
진짜 캐리, 진짜 캐리.
나이스.
캐리. 진짜 캐리. 예.
Nice, nice.
아, 맛있,
<laughs>
오, 캣띠님 안녕하세요.
맛있지. 아, 마셔야 돼.
오랜만입니다. 이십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여기서 뭐, 잘 잘했죠, 이거?
어, 마늘 뭐야? 아, 나- 나무 형 뭐야? <laughs>
음, 뭐 이거 덕분에 민 거지?
나 뭐 했어? 나 못 봤어. 어떻게 되는데?
나무 형 그냥 죽어버리는데?
<laughs> 어,
아,
<laughs>
내가 좀 셌다. 어, 내가 좀 셌다. 지지. 나 오케이.
영준아, 효정아, 수고했어.
아?
오케이, 지지. 성재 수고했다이.
아,
오케이, 찾아.
예, 빠이언.
수고 수고.